오늘 먹을 후식은 크런치킹 콘으로 된 거예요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아, 그 맥심이요? 제가 군부대 때 모으던 건데, 아, 이거 선정적인가? 이거 군부대 때 모으던 건데 지금 저 제일 위에 있는 게 2012년 July, January, February, March, April, May, June, July 7월 거. 7월 겁니다, 여러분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땀났어. 아까 전에 너무 열심히 먹어서인가? 자유시간 콘 진짜 맛있어요. 자유시간 콘이 그 안에 그 카라멜인가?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치아가 차요. 전 용사입니다. 집에서 음식을 처치하고 있죠. 후식은 역시 아이스크림이지. 크런치킹 콘이에요. 저 맥심. 아니, 전 맥심 안 읽은 지 좀 <clears throat> 저는 맥심 안 읽은 지 좀 됐죠. 22, 셋까지는 읽은 것 같아요. 24살까지 읽었네요. 2004년도, 2014년도 게 있어요. 병진이 뭐 많이 읽었네. 이게 제가 얘 들고 오다가 한번 녹았다 그랬나봐요. 과자가 안 부서고 하네. 과자가 다 젖었어 뭔가. 자, 길고양이에요. 아, 창문 괜찮아요. 왜냐면은 저기 안에 방충망이 있거든요. 방충망 앞에 있는 거예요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안 돼. 전 절대 후식이를 먹는다 그러지 않았어요. 후식을 먹는 거죠. 하...
이거 좀 아쉽다. 보통 아이스크림 콘은 요 끝쪽이 초코로 코팅돼 있어야 되는데 좀 그러네. 저 드라마 얼마 전에 그거 와 가시오다 이거 봤었는데 그 제목이 기억이 안 나네요. 그녀는 예뻤다. 길고양이에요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오, 잭슨! 맞아, 맞아. 나 조만간 털 길러서 한번 해야겠어. 근데 고양이도 그 모래 관리만 잘해주면은 별로 그렇게 냄새가 심하진 않아요. 관리의 차이인 것 같아요. 먹다 보니까 금방 다 먹네요. 저 혼자 살아요. 진짜 살 많이 찌는 것 같아요. 먹방 끝! 빠이빠이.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선짓국은 다 먹었어요.